또한 하나님께서 핏값으로 세운 이 교회에 거룩한 주일을 맞이해서 우리를 불러주시고 또 우리를 통하여 예배 드리게 하시며 영광 받으시기를 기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저는 오늘 우리 모두에게 부활에 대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부활을 말씀드릴 때에는 그전 죽음을 먼저 말씀드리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부활신앙, 부활의 사건은 종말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있어서 대단히 중요하고 기독교의 근거가 되며 기초가 되는 신앙이기에 오늘 이 말씀을 함께 생각하며 은혜를 받을까 합니다. 조금 여러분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자세히 한번 들으시고 저와 여러분들 함께 깨닫고 은혜 받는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간혹 병원에 가보면 이런 글귀를 볼 수 있습니다. 혹 볼 수 있습니다. 재물을 잃으면 조금 잃는 것이며 명예를 잃으면 많이 잃는 것이지만 건강을 잃으면 전부를 잃는 것이다. 이런 글귀 말입니다. 건강은 그 모든 것의 기본입니다. 재물의 부요함도 건강 없다면 한날 한낮 무용지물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나아가 죽는다면 아무 소용없습니다. 죽음은 모든 것을 무효로 만들고 모든 것의 가치를 부정하고 모든 것의 존재 의미를 말소시켜 버립니다. 죽음은 말입니다. 동시에 죽음이란 지금 당장이라도 일어날 수 있는 지극히 현재적인 것입니다. 앞으로 일어날 것이다. 아닙니다. 내일 일은 알 수 없습니다. 여러분, 1분 1초 뒤도 알 수 없습니다. 이 죽음이라는 것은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어서 미래적인 것이 아니라 현재적인 것입니다.
누구든 세상에 늦게 왔기 때문에 세상을 늦게 떠난다는 것이라는 말은 아무도 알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죽음은 나와 가장 밀접하게 붙어 다니는 문제이며 우리가 반드시 긍정해야 할 현실이고 절대적이며 또한 근본의 문제입니다. 그리고 영원한 문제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인류의 역사가 시작되면서부터 인간들은 차츰 생명이라는 대전제에 용감하게 도전하였습니다. 특히 옛 성현들과 뛰어난 인물들이 이 삶과 죽음의 문제를 해결하고자 얼마나 노력했습니까? 중국을 제패한 진시황은요, 영원한 향락을 위하여 불사약을 구하고자 하였으며, 인도의 가비라성의 왕자 석가는 인간의 생로병사 문제를 해결하고자 출가하였습니다. 또한 자손들이 자기 생명 연장이라는 동양 문화의 아집은 종족 보존이라는 강한 본능을 인간 의식 속에 어떠므로 인식시켰습니다. 뿐만 아니라 인간은 철을 따라 피고 지는 식물과 무수한 곤충들의 생태 변화를 보면서 윤회라는 개념의 단어를 만들었습니다. 그러나 죽음의 문제, 영생의 문제는 쉽게 해결할 수 없는 성질의 것입니다. 이 문제는 오직 부활만이 그 해답일 수밖에 없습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15장에서 부활에 관하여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는 만일 부활이 없다면이라는 가정을 8번이나 사용하고 있습니다. 부활이 없다면, 부활이 없다면. 여러분, 부활이 없다면 기독교인에게 모든 것이 헛것이요 우리의 믿음도 헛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뿐입니까? 만약 부활이 없다면 우리 기독교인들은 가장 어리석고 불쌍한 사람입니다. 옳은 말입니다. 만일 부활이 없다면 마음껏 먹고 마시며 즐기는 그 사람이 현명한 사람일 것입니다. 진실하게 살려고 노력하고 어렵게 살려고 애쓰며 더욱 이 순교까지 감수하는 우리의 삶에 확고한 부활의 믿음이 없다면 얼마나 그 죽음이 비참한 죽음이 되겠습니까?
오늘 여기에 계신 여러분들, 기독교의 근거는 어디에 있습니까? 그 근거는 부활에 있습니다. 사도 바울의 말대로 날마다 죽는 삶만이 인간의 죽음을 해결하는 최고의 선일 것입니다. 이것이 부활신앙입니다. 오직 이 부활의 신앙만이 해답이 될 수 있습니다. 사도 바울의 말대로 만일 부활이 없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삶은 아무 의미가 없었을지도 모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진실과 희생, 사랑, 인내와 겸손, 거룩함은 반드시 이 부활신앙에 기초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신앙은 1년에 한 번 지켜지는 부활절에만 생각하는 신앙이 아닙니다. 여러분, 이 신앙은 1년에 한 번 듣는 설교에서 그치는 것이 아닙니다. 이 신앙은 우리 기독교 복음의 기초입니다. 또한 우리 기독교의 근거입니다. 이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부활신앙에는 세 가지 차원이 있습니다. 하나는 역사적 사건 속에 속하는 부활 사건입니다. 우리는 부활하면 제일 먼저 여러분 2000여 년 전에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다가 3일 만에 부활하신 그 역사적 사건을 생각합니다. 그래서 역사적 사건에 속하는 부활 사건이 있습니다. 또 하나는요, 종말론적 사건입니다. 이 세상 종국에 가서는 우리 모두가 함께 부활하게 된다는 신앙입니다. 의인은 생명의 부활로, 악인은 심판의 부활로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마지막 때 말입니다. 그리고 하나 더 말씀드린다면 실존적 사건, 신앙 사건입니다. 이 말은 우리가 날마다 새롭게 변화해가는 부활, 곧 체험신앙을 의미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셋은 절대 분리해서 해석될 문제가 아닙니다. 역사적 사건을 분리하고 종말적 사건을 분리하고 실존적 사건으로 부활을 분리해서 우리는 생각할 수 없습니다. 이 세계는 항상 함께 절대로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사람들에 따라서 이 셋을 각각 달리 생각하고 강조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성주의자들은 예수님의 부활 사건을 주로 역사적으로 다루려 합니다. 반면에 신비주의자들은 종말론적인 사건으로 여러분 처리하며 자유주의자들은 이것을 현재적 사건으로 보고 부활 체험만을 중점적으로 역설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분명히 아셔야 합니다. 이 세 차원의 삼각관계를 부활의 의미로 상고해 볼 때에, 함께 상고해 볼 때에 비로소 건전한 신앙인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성경 말씀도 이 세 차원에서 설명되고 해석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 말씀 자체는 역사적 사건입니다. 이를 믿음으로써 우리가 당면한 현실의 역경을 종말론적으로 승화시켜서 극복하는 믿음의 자리에까지 이르러야 온전한 부활신앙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부활에 대한 설교를 어렵게 장황하게 듣고 있습니다. 부활이 이런 것이다. 부활이 저런 것이다. 여러분, 제가 부활은 이러한 것입니다라고 말합니다. 어렵습니다. 본문에서도 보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지 않던 사람인 제자 도마의 반박을 볼 수 있습니다. 다른 제자들이 예수님의 부활한 사실을 증거할 때 도마가 무슨 말을 합니까? 내 손으로 만지고 내 눈으로 보아야 믿겠다 라고 강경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뿐 아니라 예수님의 부활을 직접 보고 부활하신 예수님과 말을 나누었던 제자들까지도 의심하였습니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그만큼 있을 수 없는 사건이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부활은 단회적입니다. 1차적인 사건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모든 사건은 두 번, 세 번, 네 번 이렇게 일어날 때에 비로소 그것이 아, 그렇구나라고 인정합니다마는 부활은 한 번으로 끝났어요. 단회적입니다. 일회적입니다.
그야말로 전무후무한 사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활의 사건은 인간의 생각, 상식, 진리로서 도저히 납득도 믿을 수도 없는 사건이었습니다. 여러분들은 부활을 믿습니까? 믿으면서 때로는 의심합니다. 믿으면서 때로는 그런가? 라고 생각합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흠모하며 따르던 제자들조차도 내가 직접 보아야 믿을 수 있겠다라고 말한 것은 인간의 입장에서 충분히 이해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부활은 그 누구도 경험한 자가 없습니다. 부활은 인간의 차원과 다른 문제입니다. 더 나아가서 믿음마저 없는 우리들이 여러분 어떻게 부활을 이해하고 받아들이고 믿을 수 있겠느냐는 것입니다. 그래서 도마는 내가 손으로 직접 만져보고 확인해 보아야 믿을 수 있겠다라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인간적인 측면에서 볼 때 당연한 말이고 이치에 맞는 말입니다. 우리 입장에서도 볼 때도 이해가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렇습니까? 여러분 경험하지 않았다고 나와 다른 차원의 문제, 믿음 없는 가운데서 우리는 부활이 없다라고 말할 수 있느냐는 것입니다. 보지 않았다고요? 경험하지 않았다고요? 믿음 없음이 문제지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일이 없는 것입니다. 의심, 부정, 불신, 이 모든 것 또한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만나면 해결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지 못했기에 의심이 들고 부정하고 불신이 되는 것이지, 예수 그리스도를 내 구주로 온전히 만난 자 같으면요, 0.11%라도 예수님을 부활을 의심하지 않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의심 많은 도마에게 나타나셨습니다. 그리고 자, 이제 네 손을 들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고 네 손과 발의 못자국을 만져보라라고 도마가 의심하며 떠들었던 말 그대로 여러분 도마에게 말할 때 도마는 두 무릎을 꿇고 주여 나의 하나님이시여라고 그가 고백을 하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이 얼마나 섭섭했겠습니까? 죽으셨다가 3일 만에 부활할 것이라는 것을 제자들에게 얼마나 많이 말씀하셨습니까? 그런데도 제자들은 그것을 믿지 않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내가 진정 너희에게 말하노니 나를 보지 않고 믿는 사람이 복되도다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보았다고 다 믿을 수 있습니까? 우리들의 눈은 인간적인 감정과 여러 가지 모양의 편견과 죄악으로 인해서 올바른 것을 온전하게 볼 수도 경험할 수도 없습니다. 본다고 여러분 다 믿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경험한다고 다 믿을 수 있습니까? 경험한다고 다 옳다고 말할 수 있습니까? 경험이란 때로는요, 얼마나 어리석은지 모릅니다. 예를 들어보면 어떤 청년에게 여러분 술이 마약이 무서운 것이고 절대 유익한 것이 못 된다고 충고했다고 합시다. 이 청년이 자신이 친히 경험해보고 그 충고를 믿겠다며 술을 먹습니다. 마약을 합니다. 그리고 술 중독자, 마약 중독자가 나중됩니다. 경험했습니다. 그리고 마약이 위험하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믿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정작 자신은 여러분 술 중독자, 마약 중독자가 되어버렸습니다. 얼마나 어리석은 경험입니까? 여러분, 눈으로 믿음은 눈으로 본다고 믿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경험한다고 또한 믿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성경 히브리서 11장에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다라고 말씀하고 있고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믿음은 보는 것이 아니라 바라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믿음은 보는 것이 아니라 바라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선진들이 이로써 믿음을 얻었다고 성경은 계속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보아야 믿겠다, 경험해야 믿겠다는 것은 때로는 어리석고 쓸데없는 생각입니다. 계시록 1장에 보면요, 세상의 종말이 올 때 예수를 창끝으로 찌르던 사람도 십자가에 그를 매달아 죽이던 사람도 구름 타고 재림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보게 될 것이며 통곡하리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죽은 후에야 확인하고서야 믿겠다는 고집이 얼마나 어리석은 행위인지 단적으로 보여주는 구절입니다. 제가 수요일 날 우리 중직자 성경 공부 시간에 우리가 잘 형편과 사정 때문에 모이지 않아서 제가 수요일 설교 시간에 교재로 설교를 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신 세 가지, 우리를 위하여 죽으시고 또한 부활하시고 그리고 승천하심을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재림까지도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수님의 재림. 그날과 그 시는 아무도 알 수 없습니다. 하나님만이 아십니다. 우리 인간이 안다는 것은 여러분 얼마나 참 교만한 일인지 모릅니다. 많은 사람들이 주님의 재림을 말합니다. 다 거짓입니다. 누구도 알 수 없는 주님의 재림. 오늘 저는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립니다. 그 주님의 재림은 아무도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여러분, 주님의 재림 때에 예수님을 창끝으로 찌르던 사람도 십자가에 그를 매달아 죽이던 사람도 여러분 그때서야 주님 재림했을 때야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셔서 승천하시고 재림하심을 보게 될 것이며 통곡하리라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죽은 후에야 확인해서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죽은 후에야 믿겠다고 한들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여러분, 이 얼마나 어리석은 행위인지 단적으로 보여주는 구절입니다. 그때는 이미 때가 늦은 것입니다. 그래서 보지 않고 경험하지 않고 부활을 믿는 사람이 복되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1장에서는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예수를 너희가 보지 못하였으나 사랑하는도다. 이제도 보지 못하나 믿고 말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즐거움으로 기뻐하니 믿음이 결국 곧 영혼의 구원을 받음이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보지 못하나 사랑하고 만져보지 못하였으나 믿고 예수님께 나의 전부를 의탁하는 이것이 참된 부활신앙임을 여러분 말씀한 것입니다. 오늘 이 부활신앙으로 살아가는 우리 안락중앙교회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의심할 수 있습니다. 또한 우리가 그런가 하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도마가 비록 보지 않고 믿지 못한 사람이었지만 그의 의심의 장벽이 무너짐으로 가장 심하게 의심했던 그가 가장 높은 신앙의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 후 도마는 인도에까지 가서 복음을 전하고 부활을 증거했습니다. 전설에 의하면 도마는 여러분 살 가죽이 벗겨져서 죽임을 당했다는 말까지 있습니다. 지금 또 인도에 가면 도마의 무덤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여기 계신 여러분, 의심 자체가 죄가 아닙니다. 문제는 그 의심이 믿음으로 무너질 때 부활 신앙을 체험하는 우리가 되자는 것입니다. 그 의심이 없어질 때 부활 신앙을 고백하는 우리의 신앙이 되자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는 역사적 사건을 우리는 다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오실 때에 우리가 다시 부활하실 것이라는 것을 우리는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날마다 나를 쳐서 내가 죽음으로 새롭게 변화되는, 새롭게 거듭나는 이러한 현재적 부활을 경험하는 우리 신앙의 삶이 되어야 한다는 것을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보지 않고 믿는 자가 더 복되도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 보지 않고 믿는 자가 됩시다. 여러분, 보았다고 다 믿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경험했다고 다 여러분 사실이 아닙니다.
우리가 보지 않고 경험하지 않았더라도 하나님의 말씀은 분명하게 믿음의 글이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분명한 사실이라는 것을 우리가 꼭 기억하셔야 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 은혜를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우리의 죽음을 우리가 부정할 수 없습니다. 누구나 우리가 죽음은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부활을 믿기에 부활을 통한 영원한 삶을 소망하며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갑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믿습니다. 우리의 부활 또한 믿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은 이 부활의 삶을 경험하며 이 부활의 신앙을 고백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아버지 하나님, 역사적 부활의 사건, 종말론적 부활의 사건, 또한 실천적 부활의 사건, 이 세 가지가 우리 가운데 하나로 신앙되고 고백되고 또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또 우리가 이 부활의 사건을 통하여 도마와 같이 의심할 수도 있습니다. 도마와 같이 아버지 하나님 주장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이러한 의심과 주장이 무너질 때 우리가 이 부활신앙을 체험하며 경험하며 고백하며 믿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 우리의 믿음 없음을 탓하지 마시고 믿음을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또 이 자리 함께 예배드린 우리 모두에게 믿음 충만, 성령 충만, 말씀 충만, 깨달음 충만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